소인수 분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면이 아닌 직접 강의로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은 소수와 합성수였는데요. 소수란 즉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였고요. 합성수는 일과 자기 자신 이외의 약수를 가지는 수를 합성수라고 하였습니다. 단 조심해야 될 점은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라는 사실. 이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었고요. 오늘 배울 내용은 이 단원 소인수 분해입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십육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인수 분해는 무엇인가요? 라는 문제인데요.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십이를 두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라고 한답니다. 물음에 답하여 보자. 첫 번째, 십이를 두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보자고 했는데요.
첫 번째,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십이는 이 곱하기 육도 가능하겠고요. 십이는 삼 곱하기 사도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서 자,
십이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을 한번 찾아보자고 하였는데요. 십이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을 한번 찾아보면, 즉 십이의 약수는 어떤 것들이 되겠죠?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일, 이, 삼, 사, 육, 십이인데요. 여기서 십이의 약수 중 소수인 것을 한번 찾아보였는데, 소수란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를 소수라 했기 때문에 어떤 수가 되겠습니까? 이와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밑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의 약수 일, 이, 삼, 사, 육, 십이를 십이의 인수라고도 하는데요. 특히 이와 삼과 같이 소수인 인수를 소인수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중요한 개념이 나오겠죠? 어떤 개념이 나왔습니까? 소인수라는 개념이 나왔는데요. 소인수. 소인수가 뭐라고 했죠? 소수인 인수라고 하였습니다. 소수인 인수. 즉 십이의 약수를 예를 들어보면 일, 이, 삼, 사, 육, 십이 중 소수인 인수는 뭐가 있었죠? 이와 삼이 되겠죠. 자, 한편 십이를 이의 제곱 곱하기 삼과 같이 소인수들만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어떤 자연수를 소인수들의 곱만 나타내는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예를 한 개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얘는 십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숫자죠. 십팔. 십팔로 해보겠습니다. 십팔을 우리가 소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내 볼 건데요. 처음에 어떻게 곱해줄 수 있을까요? 십팔은 이 곱하기 구도 되겠죠. 어, 그럼 이는 소수죠. 구는 합성수이기 때문에 다시 또 소인수 분해해주면 구는 삼 곱하기 삼이 되겠죠. 어, 그럼 더 이상 다 소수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소인수 분해가 되지 않으므로 어떻게 나타내주면 되겠습니까? 즉 십팔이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인데요. 수학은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는 걸 좋아한다고 했기 때문에 삼 곱하기 삼, 즉 이 곱하기 삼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 이십사를 소인수 분해하시오입니다. 예제 일 번 이십사를 소인수 분해하라고 하였는데요. 처음에 곱해서 이십사가 나오는 거는 이 곱하기 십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는 소수고 십이는 합성수이기 때문에 다시 나눠주면 이 십이는 이 곱하기 육이 되겠고요. 육은 다시 또 뭐가 될 수 있을까요? 이 곱하기 삼이 될 수 있겠습니다. 즉 십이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겠죠? 이거의 곱인데요. 아, 십이가 아니고 이십사죠. 이십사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인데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 너무 길죠? 수학은 항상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이가 몇 번 곱해져 있다고요? 이가 세 번 곱해져 있고요. 삼은 한 번 곱해져 있다는 거. 즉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 일 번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직접 노트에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에 일 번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 되었고요. 이 번 삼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되었고요. 삼 번 육십팔은 이의 제곱 곱하기 십칠이 되었고요. 사 번 백이십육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 되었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연습을 통해 계산력이 조금 더 빨리 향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마지막 내용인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여 약수 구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 이십팔의 약수를 모두 구하시오인데요. 솔직히 이십팔이란 이런 숫자들은 그냥 일, 이, 사, 칠, 십사, 이십팔 하는 게 훨씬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숫자들보다는 조금 더 큰 숫자들을 한번 나타내보기 위해서 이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약수를 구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데요. 그래도 예제에 있으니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이 뭐라 나와 있습니까? 이십팔의 약수, 즉 이십팔은 소인수 분해를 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곱하기 십사, 이 곱하기 칠이 되겠죠? 즉 따라서 이십팔은 뭐가 되겠다? 이의 제곱 곱하기 칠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면 칠의 약수는 뭐가 되겠습니까? 일, 칠이 되겠고요. 이의 제곱의 약수는 일, 이, 이의 제곱이 될 거기 때문에 표로 한번 나타내보면 여기는 이의 제곱의 약수이고요. 여기는 칠의 약수라면 여기는 일, 칠이 되겠고요. 이, 아니죠. 일, 이, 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나타내주면 어떻게 됩니까? 일이 되겠죠? 두 개를 곱하면 일이 되겠고 일이랑 이를 곱하면 이, 일이랑 이의 제곱 곱하면 사, 칠이랑 이랑 곱하면 칠, 칠이랑 이랑 곱하면 십사, 칠이랑 이의 제곱 곱하면 이십팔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 이 번 다음 수의 약수를 모두 구하시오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이 번의 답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에 일 번 이의 세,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답은 이렇게 나오겠죠? 이 번에 이 번 오십사, 오십사는 즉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 되겠고요. 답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마지막 문제 생각 넓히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의 자연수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여 보자인데요. 그러면 문제부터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오에 뭐를 곱했다고 했죠? 자연수를 곱했대요. 자연수를 곱하였더니 어떤 거에 됐다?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됐대요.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었다고 하네요. 어, 그러면 사십오에다 어떤 수를 곱해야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이를 해보면 일단 사십오를 소인수분 해줘야 되겠죠? 사십오는 구구단을 외자 구, 오, 사십오, 즉 사십오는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겠는데요. 그러면 위의 문제에서 조금 변형을 시켜보면 사십오는 삼의 제곱 곱하기 오에다가 자연수를 곱한다고 했죠. 자, 여기서 중요한 개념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려면 지수가, 즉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겠죠. 왜? 제곱이 된다고 했으니까요. 그러면 삼의 제곱은 건드릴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삼의 제곱 건드릴 필요가 없겠죠. 오의 지수가 뭡니까? 일. 홀수이기 때문에 이 자연수는 뭐가 되면 되겠습니까? 오가 되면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라기 때문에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즉 이거는 자연수가 오가 되니까 어떻게 될까요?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문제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뭐라고요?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주는 것. 그게 이 문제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켜서 빨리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학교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일 학년 화이팅!